이 부분을 보고 우리가 왼손 리드 하라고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몸으로 다 리드를 했기 때문에, 무릎과 골반 몸으로 다 리드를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근육들이 늘어나서 펴져 가지고 끌고 오는 것처럼 보여진 거지, 어깨 팔이 쭉 펴서 끌고 와서 리드한 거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잘못된 얘기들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왼손 리드 하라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과연 왼손 리드가 있느냐, 왜 왼손 리드를 하라고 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답을 말씀드리면은 왼손 리드는 없습니다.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손이 리드하는 거는 없습니다. 손은 그냥 손의 역할은 어드레스 이렇게 했을 때 내 몸과 이 클럽 헤드라는 추가 우리 몸에 달려 있는 것인데, 요 꼭지점 몸에 달려 있는 것인데 단지 이 샤프트와 내 팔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 연결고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몸 앞에 늘어뜨려 놓을게요. 팔을. 몸이 움직이는 대로 몸의 반동에 의해서 이렇게 흔들리는 역할을 하는 게 팔의 역할인 거지, 뭐 왼팔을 뻗어줘라, 왼손 리드해라 이런 거는 잘못된 얘기입니다. 근데 왜 그런 표현을 했느냐? 우리가 여기서 백스윙을 쭉 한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 리드하는 거는 왼쪽 무릎과 왼쪽 골반이 리드를 해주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제가 레슨에 설명했지만 왼쪽 무릎과 골반이 왼발 뒤꿈치 쪽으로 빠져주면서 내가 백스윙 넘어갔던 어깨와 팔, 클럽 헤드를 이끌고 오게 되는데, 이때 무릎과 골반이 왼발 뒤꿈치로 물러나면서 헤드는 백스윙 top으로 넘어가는데 왼쪽 무릎과 골반은 뒤로 빠지니까 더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어깨, 팔 근육이 더 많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눈으로 우리가 여기를 봤을 때는 왼쪽 어깨 팔이 더 쭉 뻗어져서 갖고 와지는 느낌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고 우리가 왼손 리드 하라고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몸으로 다 리드를 했기 때문에, 무릎과 골반 몸으로 다 리드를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근육들이 늘어나서 펴져 가지고 끌고 오는 것처럼 보여진 거지, 어깨 팔이 쭉 펴서 끌고 와서 리드한 거는 아닙니다. 만약에 이 생각이 이러다가 공을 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느냐 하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제가 정상적으로 다 해서 공을 쳤을 때 이거 7번 아이언입니다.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 정상적으로 칩니다. 정상적으로 쳤을 때 공이 그냥 똑바로 나가고 지금 약간 훅이 났고요. 비거리 이제 160, 164가 나갔는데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왼손 리드 한다는 생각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결과가 달라지는지 한번 보세요. 자, 왼쪽 어깨 왼팔로 다 리드 할게요.
지금 보세요. 공이 탄도가 높게 뜨고요. 오른쪽으로 밀렸어요. 근데 비거리를 한번 보세요. 140밖에 안 나갔습니다. 일부러 제가 만들어 친 게 아니라 왼손 리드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요, 왼쪽 어깨, 왼쪽 팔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왜? 왼손을 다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말 이 생각이 우리 몸에 주는 영향이 굉장히 큰데요. 내가 스윙을 할 때 어느 부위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힘 들어가는 데가 다릅니다. 집중한 부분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왼쪽 무릎과 골반이 움직여지는 쪽에다가 하체에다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다운스윙 때. 그럼 얘네들이 힘 빠진 상태에서 쭉 늘어나서 오기 때문에 더 잘 펴진 건데, 이걸 왼손 리드 한다면 애초부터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백스윙 갖다 이렇게 끌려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채 다 열려 맞아 가지고 공이 다 높게 뜨고 오른쪽으로 날아가게 되는 것이죠. 차라리 왼손에 리드를 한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몸을 쓰지 않고 팔로만 그냥 자연스럽게 휘둘러 주기만 해도, 이렇게 팔로만 대충 휘둘러줘도 공 보세요. 어떻게 되나? 몸을 다 써서 아까처럼 왼손 리드에서 몸을 다 쓴 것보다는 지금처럼 그냥 몸을 안 써도 팔로만 저렇게 휘감아도요, 160m 나갔습니다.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팔은 그냥 몸에 달려서 늘어져서 그냥 지가 펴질 때 펴지고 접힐 때 접히게 그냥 두는 거지, 눈으로 봤을 때 여기서 펴지고 여기서 끌고 왔어 그렇게 보이더라도 그 동작을 만들려고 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손에 집중을 하게 되면 몸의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헤드의 가속도를 더 붙잡아서 줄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왼손 리드하라라는 말은 굉장히 잘못된 얘기입니다. 꼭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